임시 마구간인 목조 바라크는 바로 경마장 곁에 지어 있었는데 그의 말은 어제부터 거기에 와 있을 것이었다. 그는 아직 자기 말을 보지 못하였었다. 요즘 며칠째 그는 모든 것을 훈련사에게만 맡겨두고 자기는 직접 승마 연습을 하지 않았던 까닭에 그동안 자기 말이 어떤 상태에 있었는지 또 현재는 어떠한지 통 알지 못하는 것이었다. 그가 마차에서 미처 내리기도 전에 영어로 소위 그룸, 마부 또는 시종이라고 하는 소년 마부는 먼 발치에서 벌써 그의 유괴 마차를 알아보고 곧 훈련사를 불러왔다. 깊숙한 장화를 신은 데다 짧은 자케트를 입고 아래턱에만 한 움큼 수염을 남겨둔 깡마른 영국인 훈련사는 경마 기수들에게 특유한 서투른 걸음걸이로 날개를 활짝 벌리고 몸을 대구 흔들며 어기적 어기적 마중 나왔다. 그래, 푸르. 푸르. 우론스키의 말 이름. 푸르는 어떻소? 하고 우론스키는 영어로 물었다. All right, sir. 아주 순조롭습니다. 하고 어딘가 목구멍 속에서 영국인의 목소리가 웅얼거렸다. 들어가 보시지는 않는 편이 좋습니다. 모자를 벗으며 영국인은 보태어 말하였다. 제가 굴레를 씌워놓아서 말은 잔뜩 신경이 날카로워져 있으니까요. 들어가시지 마십시오. 말이 놀라면 안 됩니다. 아니, 꼭 들어가 보아야겠소. 잠깐이라도 구경하고 싶으니. 그럼 가십시다. 하고 여전히 입은 열지 않고 낯을 찡그리며 영국인은 말하였다. 그리고 양쪽 팔굽을 내저으며 비틀거리는 걸음걸이로 앞장을 섰다. 그들은 바라크 앞에 조그마한 마당에 들어섰다. 당분을 보고 있던 깨끗한 자케트를 입은 멋쟁이 소년이 비를 손에 든 채 들어온 사람들을 맞이하고는 그들의 뒤를 따라갔다. 바라크 안에는 다섯 필의 말이 제가끔 딴 우리에 갇혀 있었다. 그리고 우론스키는 자기의 제일 강한 적수인 마호친의 글라지아토르, 키가 한 길이나 되는 밤색말도 오늘 분명 여기 왔으리란 것을 알고 있었다. 자기 말도 자기 말이려니와 우론스키는 그보다 아직 한 번도 구경한 일이 없는 글라지아토르를 꼭 한번 보고 싶었다. 그러나 경마에는 일정한 법칙이 있어 적수의 말을 구경하는 것은 고사하고 그에 대한 일을 묻는 것조차도 큰 실례라는 것을 우론스키는 알고 있었다. 그들이 복도를 지나가고 있을 때 당번 소년이 왼쪽에서 둘째 번 우리의 문을 열어제꼈다. 그러자 허우대 큰 밤색말의 몸뚱이와 새하얀 다리가 우론스키의 눈에 띄었다. 그는 이것이 바로 글라지아토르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마치 남이 펼쳐든 편지장에서 눈을 돌리는 사람과도 같은 기분으로 얼른 외면하고 푸르푸르의 우리 앞으로 갔다.
저기 있는 말이 아, 참, 그 이름은 영 발음이 힘들어서 말이지. 영국인은 손톱이 더러운 엄지손가락으로 어깨 너머 글라지아토르의 우리를 가리키며 이렇게 말하였다. 마호찐 말인가? 그래, 그건 나의 제일 강한 적수요. 하고 우론스키는 말하였다. 만일 당신께서 그 말을 타신다면, 하고 영국인이 말을 받았다. 전 당신 편에 내기를 걸겠는데요. 내 푸르푸르는 신경이 더 예민하지. 힘은 그 말이 더 강하겠지만 자기의 승마 기술을 높이 평가해주는 것이 대견하여. 우론스키는 미소를 띄우며 이렇게 말하였다. 장염을 경마해서 문제를 결정하는 건 승마 기술과 플라크입니다. 플라크 입지요. 하고 영국인은 대꾸하였다. 플라크, 즉 다시 말하면 정력 또는 용감성이라는 것을 자기에게 얼마든지 있는 것이라고 우론스키는 생각하였다. 뿐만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그는 이 세상에서 자기만큼이 플라크라는 것을 많이 간직하고 있는 사람은 다시 없으리라고 굳게 확신하여 마지 않는 것이었다. 근데 정말 더 많은 단련이 필요 없었다고 생각하오? 필요치 않습니다. 하고 영국인은 대답하였다. 제발 언성을 낮추어 주십시오. 말이 신경질을 부립니다. 하고 그는 자기들 앞에 문이 닫힌 채 있는 우리를 턱으로 가리키며 말을 보태었다. 거기서는 볏짚을 깐 마루에서 발굽을 구르는 소리가 새어나왔다. 영국인은 문을 열었다. 그래 우론스키는 단 하나밖에 없는 조그마한 떼창을 통하여 희미한 햇빛이 새어드는 우리 안으로 들어갔다. 우리 안에는 방금 깔아준 깨끗한 볏짚을 발로 뒤채며 굴레를 쓴 흑갈색 말이 서 있었다. 어둑시그레한 우리 안을 두루 살펴보고 나서 우론스키는 다시금 자기 사랑하는 말의 늠름한 자태를 한눈에 가늠해 보았다. 푸르푸르는 키가 크도 작도 않고 알맞춤한 말이었는데 체격은 썩 훌륭한 축이라고는 할 수 없었다. 그 말은 전체로 보아 뼈마디가 좁았다. 비록 흉골이 앞으로 불쑥 나오기는 하였지만 그 흉부는 폭이 좁았다. 궁둥이는 약간 처진 편이고 게다가 네 다리가, 특히 뒷다리가 상당히 휘어들었다. 앞뒷다리의 근육은 그다지 붉어진 편은 아니었지만 그 대신 배대근께는 유달리 넓게 툭 퍼져 있었고 여위고 홀쭉한 전체 체구와 비해볼 때 각별히 이상한 감을 주었다. 그의 다리뼈는 무릎 아래에는 앞에서 보면 굵기가 손가락만밖에 더 되지 못할 듯 싶었지만 그 대신 옆에서 볼 때면 비상히 넓은 것이었다. 그 말은 전체 체구가 흉골부를 제외한다면 마치 양편에서 꽉 눌러 기장만 잔뜩 늘어난 듯한 감을 주었다.
그러나 이 말에는 모든 결함을 잊어버리게 하는 극히 훌륭한 특질이 있었다. 그 특질이란 곧 혈기, 즉 영국식으로 말하여 숨길래야 숨길 수 없는 그 혈기였다. 섬세하고도 민감하고 공단처럼 반지르르한 가죽 속에 가로 세로 그물을 뻗은 혈관 밑에서 뚜렷이 솟아오른 근육은 뼈만 못지않게 억세 보였다. 불룩 두드러진 눈알이 흥겨이 번들거리는 이 말의 강마른 머리는 콧등으로 내려오면서 옆으로 퍼지고 불쑥 내민 콧구멍 안에는 충혈된 점막이 있었다. 그 말의 전체 자태, 그 중에서도 특히 그 머리에는 일정한 정력적인, 그러면서도 동시에 부드러운 빛이 있었다. 이야말로 오직 자기들의 입의 구조가 그것을 용어하지 않았기 때문에 말을 못하는 그런 고상한 동물의 하나였다. 적어도 우론스키에게는 말을 바라보면서 지금 자기가 느낀 것을 그놈이 죄다 알아차린 것만 같이 느껴지는 것이었다. 우론스키가 우리 안에 들어서자마자 말은 숨을 깊이 한 번 들이쉬더니 흰자위가 시뻘겋게 충혈하도록 두드러진 굴레를 내두르고 탄력 있는 다리를 자꾸만 갈아짚었다. 자, 그것 보십시오. 저렇게 흥분해 있지 않습니까? 하고 영국인은 말하였다. 그러지마, 귀여운 놈. 응. 하고 우론스키는 말 곁으로 가까이 다가가면서 이렇게 달려였다. 그러나 그가 가까이 가면 갈수록 말은 차츰 더 흥분하였다. 그러다가 그가 머리맡에 다가서자 말은 갑자기 온순해지며 가느다란 부드러운 털 밑에서 근육이 푸들푸들 떨리었다. 우론스키는 그의 억센 목덜미를 쓰다듬어주고 칼날 같은 목마루의 저편에 흩어져 내린 한 움큼의 갈기를 바로잡아준 후 박쥐의 날개 모양으로 얄팍하게 늘어난 콧구멍 앞에 자기 얼굴을 가져갔다. 말은 잔뜩 헤벌린 콧구멍으로 바람소리가 나게 공기를 들이쉬었다가는 내뿜으며 뾰족한 귀를 찰딱 붙이고 마치 우론스키의 팔소매를 입으로 물어보려는 듯 시꺼먼 두툼한 주둥이를 내밀었다. 그러나 굴레가 씌워 있다는 것이 문득 생각났던지 말은 그것을 대구 내흔들며 다시금 그 늘씬한 다리를 이편저편 갈아짚기 시작하였다. 진정해, 귀여운 놈, 진정하래도. 우론스키는 말잔등을 쓸어주면서 이렇게 달래었다. 그리고 나서 자기 말이 대단히 훌륭한 상태에 있다는 것을 느끼며 자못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를 나섰다. 말의 흥분은 우론스키에게도 전파되었다. 그는 온몸의 피가 왈칵 심장으로 몰려드는 것을 느꼈으며 자기도 말처럼 내달리고 물어뜯고 싶은 충동을 느꼈다. 그것은 무시무시하고도 일변 상쾌한 기분이었다.
자, 그럼 잘 부탁하겠소. 하고 그는 영국인에게 말하였다. 6시 반에는 거기에 와 있어야 하오. 염려 마십시오. 하고 영국인은 대답하였다. 그런데 어딜 가시렵니까, 밀로로드? 뜻밖에도 영국인은 평소에 거의 써본 일이 없는 이 밀로로드, 나으리라는 칭호를 붙이면서 불쑥 이렇게 물었다. 우론스키는 짐짓 놀라 고개를 들고 상대방의 질문이 너무나 대담한 데 놀라면서 영국인의 눈이 아니라 그 이마를 물끄러미 쳐다보았다. 그는 이렇게 사람을 쳐다보는 버릇이 있었다. 그러나 인차 영국인이 이런 질문을 한 것은 자기를 상전으로 대한 것이 아니라 단지 경마기수로 대한 것임을 짐작하고 이렇게 대답하였다. 브랸스키한테 좀 다녀올 일이 있어서 1시간 후에 돌아오겠소. 참, 오늘 이 질문을 받은 게 벌써 몇 번째인가? 이렇게 혼자 생각을 하면서 그는 낯을 붉혔다. 그에게 있어 그것은 매우 드문 일이었다. 영국인은 찬찬히 그의 얼굴을 들여다보았다. 그리고는 마치 우론스키가 어디로 가려는지 죄다 알고 있다는 듯이 말을 보태었다. 경마를 앞두고 마음을 진정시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하고 그는 말하였다. 성을 내시거나 기분을 상하시거나 하셔서는 안 됩니다. All right 하고 웃는 얼굴로 대답하고는 우론스키는 링큼 마차에 뛰어올라서 페체르고프로 몰라고 분부하였다. 그의 마차가 몇 걸음도 채 가시기 전에 아침부터 방금 비가 쏟아질 듯이 잔뜩 찌푸리고 있던 하늘에 먹구름장이 모여들더니 우르르 소낙비가 퍼붓기 시작하였다. 일도 더럽게는 되는군. 마차의 덮개를 덮으며 우론스키는 생각하였다. 그렇지 않아도 길이 지러 걱정인데 이제는 온통 진펄이 되고 말겠는걸. 덮개까지 씌운 호젓한 유괴 마차 안에 외로이 앉아서 그는 모친의 편지와 형의 글어를 꺼내어 읽었다. 아니나 다를까 그것은 신통이도 꼭 같은 말들이었다. 모두 그의 모친도 그의 형도 제가끔 그의 애정 문제에 간섭하려고 드는 것이었다. 이 간섭은 그의 심중의 일종의 증오감, 그것은 그가 거의 느껴보지 못한 감정이었다. 를 불러일으켰다. 저들이 무슨 상관인가? 어째서 모두 내 일에 참견할 의무가 있는지 생각하는 거야? 그리고 왜들 이렇게 성가시게 구는 건가? 그건 이 문제가 그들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어떤 심상치 않은 일이라는 걸 그들이 알고 있기 때문이지. 만일 이것이 세상에 흔히 있는 저급한 사교장의 정교라면 그들은 내 문제를 시아비아 하지 않았을 게다. 하지만 이것은 예사로운 일도 아니고 또 장난질도 아니며 그 여자가 내게 있어 생명보다도 더 귀중한 존재라는 걸 그들은 감축하고 있는 거거든.
바로 그것이 그들에게는 이해가 안 되고 따라서 비위에 거슬리는 거지. 우리의 운명이 어떠하건 또 장차 어떻게 되건 우리는 이미 그것을 결정했고 또 그것을 후회하지도 않으니까. 그는 이 우리라는 말 가운데서 자기와 안나를 결부시키며 이렇게 혼잣말을 하였다. 참 어이없어서. 저들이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가르치려고 드니. 행복이란 무엇인지 도대체 이해조차 못하는 위인들이. 이 사랑 없이는 우리에게 행복도 불행도 없고 생활 그 자체도 없다는 것을 그들은 모른다니까. 이렇게 그는 생각하였다. 그는 여러 사람들의 간섭에 대하여 짜증을 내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그가 내심으로 이 모든 사람들 편이 정당하다는 것을 느끼고 있기 때문이었다. 그는 자기와 안나를 결합시키고 있는 이 사랑이 당사자들의 생애에서 유쾌하거나 혹은 불쾌한 추억 이외에 아무런 별다른 흔적을 남기는 일 없이 지나가 버리는 사교장의 정교처럼 그렇게 수월히 잊혀져 버릴 일시적인 유희가 아님을 느끼고 있었다. 그는 자기와 안나의 처지가 더없이 괴로움을 느끼고 있었으며 자기들처럼 일반 사회에 이목을 끄는 입장이 있으면서 자기 사랑을 숨기고 거짓말을 하고 남을 속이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를 절실히 느끼고 있었다. 그나마 그들 두 사람을 사로잡은 정열이 절정에 달하여 그들이 자기 사랑 이외에 모든 것을 잊어버리게 되는 그런 순간에도 끊임없이 타인의 일을 염두에 두어야 하며 거짓말을 하고 남을 속이고 꾀를 부려야 하는 것이었다. 그는 요즘에 와서 종종 거듭되는 그 불쾌한 경우, 즉 자기의 성격에 그렇게도 어긋나는 허위와 기만의 필요가 자주 되풀이되었던 그 모든 경우들을 낱낱이 상기하였다. 특히 뚜렷하게 머리에 떠오르는 것은 자기가 여지껏 안나에게서 한두 번만 눈치챈 것이 아닌 이 허위와 기만의 필요에 대한 수치감이었다. <clears throat> 그리하여 그는 안나와 관계를 맺은 후부터 가끔 경험하여 온 그 이상한 감정을 다시금 느끼는 것이었다. 그것은 누군지 딱히 대상을 알 수 없는 혐오감이었다. 그것이 알렉세이 알렉산드로비치에 대한 것인지 자기 자신에 대한 것인지 혹은 사교계 일반에 대한 것인지 그는 딱히 알 수 없었다. 그러나 어쨌든 그는 항시 자기 머리에서 이 이상한 감정을 쫓아버리려고 애쓰는 것이었다. 그래 지금도 그는 머리를 흔들어 그런 감정을 털어버리고는 다시금 자기 생각을 더듬어갔다. 그래, 그 여자는 지금까지 불행하였지. 그러나 자존심과 마음의 평온은 있었거든. 한데 이제 와서는 그런 내색을 하지는 않지만 평온도 떳떳한 자존심도 없는 거야. 그래, 이건 어떻게든 결말을 지어야겠어. 하고 그는 혼자 속으로 다지었다. 그러자 이런 허위적인 생활을 그만두어야 한다는, 그것도 가급적 속히 그렇게 해야 한다는 생각이 처음으로 그의 머리에 분명히 떠올랐다. 우린 모든 것을 버려야 한다. <clears throat> 그 여자도 나도, 그리고 서로의 사랑을 가슴에 안고 같이 어디로 몸을 피하는 것이 좋을 거다. 이렇게 그는 스스로 자신에게 말하였다.